안녕하세요. 좋은밭티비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에도 심을 수 있는 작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가을이 깊어가면서 날씨가 쌀쌀해졌지만 아직 밭을 놀리기엔 이릅니다. 지금 심으면 겨울을 나고 봄에 싱싱한 수확을 할 수 있는 작물들이 있기 때문인데요. 그러면 십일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 보시고 골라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. 십일월 초까지 심을 수 있는데요. 씨마늘을 쪽으로 나누어 뾰족한 싹 부분이 위로 향하게 약 오 센티미터 깊이에 심어주시고 줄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, 포기 간격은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가 정도가 좋습니다. 늦게 심는 관계로 뿌리 성장이 늦을 수 있어서 심은 뒤에는 지피나 부직포로 덮어서 보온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뿌리가 내릴 때까지 가습하지 않게 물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. 중부지역에서는 시월에 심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남부지방과 해안지역은 십일월 초나 중순까지도 정식이 가능합니다. 양파 모종을 이에서 삼 센티미터 깊이로 심고 줄 간격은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유지해주세요. 심은 후엔 충분히 관수해 주시고 뿌리가 활착이 되도록 도와주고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겨울에는 보온 덮개, 즉 부직포 등을 씌워주면 동해 피해를 줄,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월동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십일월 초까지 파종이 가능합니다. 씨앗을 골고루 흩뿌리거나 줄뿌림으로 파종한 뒤 흙을 얇게 덜고 충분히 물을 주세요. 시금치는 고구마 수확한 자리가 있다면 꼭 심어 놓으시면 내년 봄에 작물들을 파종하기 전에 수확할 수 있으니까 빈밭 놀리지 마시고 꼭 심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싹이 난 후에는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하거나 부직포를 덮어서 월동시키면 겨울 동안 천천히 자라서 일, 이월에도 신선한 시금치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겨울에는 시금치가 단맛이 강해져서 맛이 더욱 좋습니다. 네 번째는 쪽파와 부추입니다. 쪽파는 김장용으로 많이 심지만 남부지역에서는 십일월 초까지도 심을 수 있습니다. 씨쪽파를 손질해서 이, 삼 센티미터 깊이로 심고 가볍게 흙을 덮은 뒤에 물을 주세요. 겨울 부추는 이 시기에 심어두면 다음해 봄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. 부추는 씨보다는 뿌리나 포기 나누기로 심는 것이 활착이 훨씬 빠릅니다.
마지막으로 상추입니다. 보온 터널을 활용하면 십일월에도 상추뿐만 아니라 다양한 잎채소를 심을 수 있습니다. 상추, 쑥갓, 근대, 얼갈이 배추, 청경채 같은 작물들이 대표적입니다. 보온이 잘 되는 하우스에서는 십오 일에서 이십 일이면 어린잎 수확이 가능하죠. 낮에는 햇빛을 받아 충분히 광합성을 하게 해주고 밤에는 덮개로 보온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상추는 추위에도 강해서 어린 상추는 비닐 터널을 만들어 월동시키면 내년 봄 누구보다도 먼저 상추를 수확해 드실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십일월에 심을 수 있는 작물은 남부지역 기준으로 마늘, 양파, 시금치, 쪽파, 겨울 부추, 그리고 하우스를 만들어 심는 상추, 청경채, 쑥갓 등 잎채소류입니다. 이 시기에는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기 때문에 보온관리와 배수관리, 초기 관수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이 과정을 잘 지켜주시면 겨울 동안 밭을 쉬지 않고 봄에는 싱싱한 작물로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올해 늦가을 여러분의 밭에도 작은 새싹이 자라나길 바랍니다. 좋은밭티비는 언제나 여러분의 풍년을 응원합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